안녕하세요. 에어컨 뱅크입니다. 그 집사람이 시금치를 얼려놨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하고 인터넷에 보니까 안시하고 구피가 시금치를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린 시금치를 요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얼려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녹여서, 녹여서 한번 어항에 넣어 보겠습니다. 진짜로 좋아하는지 어쩐지 한번 반응도를 지켜보겠습니다. 나는 물고기가 시금치 먹는다는 소리를 또 처음 알았네요. 안시가 특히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물에다 녹으니까 해동이 금방 됐습니다. 요거를 한번 어항에 넣어 놓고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넣어서 진짜 물고기들이 잘 먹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아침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일요일날. 지금 안시가 한 열 마리 정도 되고 구피가 한 이십여 마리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어떻게 해야 되나 보겠습니다. 지금 시금치를 넣은 지 아홉 시 이십 분 조금 넘었는데 이제 반응도가 옵니다. 안시하고, 아니 아니 구피하고 달팽이도 좋아하는가 봅니다. 그냥 이제 막 달려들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이걸 요걸 놓으면 얼마 만에 이걸 잘 먹는지 한번 동영상을 찍어서 남겨놓겠습니다. 아, 신기하네요. 나도 물고기가 시금치를 먹는다는 얘기를 또 처음 들었네요. 달팽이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 음. 근데 안시는 아직 안 붙어있네요. 얘네들이 다 새끼들이라서 작아서 그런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시금치 준 지 열두 시간이 지났고 요, 요만큼 남았습니다. 지금 안시가 시금치 먹고 있네요. 처음에는 구피가 막 먹더니 달팽이가 막 먹고 그 다음에 안시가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